음, 마드라사 극장가 사줬고요. 뭐 딱히 뽑을 게 없네. 성지 캠퍼스. 캠퍼스 프로젝트 하나 돌려줄게요. 자, 사력산 두 마리. 이제 열세 턴 지금 사력산 한 마리 더 하고, 여기는 유흥단지 하나 올려줄게요. 유흥단지도 네 개를 지어야 프로스포츠 영감을 받을 수 있어서. 아, 멋있다 이거. 근데 몇 개의 도시를 점령해야 되나? 사실 이쪽, 아, 시파르 문화가 상당히 <laughs> 상당한 땅. 시파르도 점령해야겠다. 자, 드디어 개종이 됐고요, 모스카트. 그러면 이제 신앙의, 신앙교리 옹호자 덕분에 공격력이 십오로죠. 리조트, 어, 리조트 하나씩 여기다. 리조트. 이거 하나 죽겠는데? 보병 하나 빼겠습니다. 잠깐 뒤로 빼고 피 좀 채워야겠다. 음, 마음만 먹으면은 문화랑 과학력은 더 올릴 수 있는데, 그러면은 유레카랑 <laughs> 영감, 영감 받기가 힘들어져가지고. 자, 일단 아이신 계속 때릴게요. 그래, 주둔지 덕분에 제트오씨가 잡혀서 그런지 저는 그냥 뭐 유닛이 없어도 포위가 됐네요. 어딨냐, 아이신. 이 주둔지 근처에도 제트오씨가 잡히기 때문에 점사를 안 당하면은 뭐 그렇게 데미지가 아프지 않죠. 얘 숲인가? 아, 아, 숲이구나. 숲이라서 그런지 여기 주둔지에서도 저를 못 치네요. 숲으로 가로막혀 있죠. 그냥 이렇게 천천히 까면 됩니다.
아, 아이신도 이따가 점령을 하면 개종을 시키고, 일단 거절. 뭐냐 이거. 발레타. 발레타. 발레타가 여기 있던가? 아, 여기 있네요. <clears throat> 호주도 정부시대로 넘어갔고, 난 원자시대는 돌입은 했나? 저 아직 원자시대 돌입도 안 했네요. 음. 자, 일단 이런 거 없애주고요. 귀찮으니까. 음. 자, 한 별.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clears throat> 음. 예, 고급 탄도학 뚫게요. 고급 탄도학 뚫고, 음. 브리셀의 종주국이 아니다. 딱히 이제 브리셀은 필요가 없어요. 원더를 질 게 아니라서 브리셀은 별로 필요가 없고. <clears throat> 턴도 많은데 에펠탑이나 하나 지을게요. 자, 이제 성벽 다음 턴이면은 전부 다 깎이죠. 그럼 여기를 점령을 하고, 자, 펠라 점령할게요. 펠라. 아마 이거 리오 예수상이 펠라 거인 것 같은데, 펠라죠. 사실 이게 <clears throat> 마케도니아 도시입니다. 어, 대공포. 대공유닛이 하나 있어야 저런 제트 전투기 잡을 수 있는데, 저런 공중유닛을 잡는 것도 이렇게 전투기 처치 유레카 조건이긴 한데, 일단 아이신의 성벽은 다 깎고요. 이제 아까 뽑던 복엽기는 뽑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하티 쪽에 가서 <clears throat> 활주로 하나 만들어줄게요. 근데 가는 길이 여기를 통과해야 되는데, 아, 이거 죽을 뻔했다. 예, 다른 도시로 도망갈게요. <coughs> 아, 너무 아픈데? 피는 삼 남았고, 저 한기 한기가 중요해요. 유레카를 받아야 돼서. 일단 기지변경. 여기까지 도망갑시다. 자, 여기로 도망가고. 자, 한 대. 아, 약탈. 탈, 교황로 약탈. <clears throat> 이렇게 해줄게요. 다음 턴이면은 진짜 아이씨는 점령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로 가는 게 문제인데. 밟히려나? <clears throat> 아, 밟힐 것 같기도 하고. 안 밟히나? 어, 안 밟힌 것 같긴 한데. 음, 하필 여기 대륙이 너무 커가지고 요렇게 전부 다 칼라하리아 대륙이죠. 상당히 큽니다. 어... <laughs> 얘가 여기까지 무사히 도달을 해야 될 텐데. 자, 일단 나이신 정복을, 어, 이걸로 할게요. 자, 이걸로 정복을 하고, 음, 뭐, 요런 이상한 거는 밟아주겠습니다. 이 단 비판. 이 단 비판 하고요. 음, 보자. 자, 이렇게 하고 턴 넘기겠습니다. 핵분열 이것도 유레카를 훔쳐야 되는데, 스파이가 언제 나오지? <clears throat> 스파이가 지금 이제 이번 턴에 나오죠? 이번 턴에 그러면은 수메르가 기술 개발량이 높으니까 수메르의 스파이를 보내겠습니다. 지금 수메르랑 싸우고 있긴 하지만.
그래서 대공기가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대공포 유닛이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계속 귀찮게 하는데 여기는 개종이 안 되겠네요. 너무 인구가 높아가지고 여기는 못 가고. 자, 펠라 쪽으로 붙여줄게요. 펠라. 자, 얘도 펠라 쪽으로. 자, 보병비도 펠, 펠라 쪽으로 올려주고요. 음, 건설자가 상당히 많네. 자, 상인 하나 뽑겠습니다. 상인 하나 뽑고요. 어... 우르, 자, 우르로 하나 보낼게요. 핵융합의 상승 한 개를 훔친다. 자, 이렇게 하고 천 넘길게요. 현대 전차. 일단 거래는 거절. 음. 창병으로 지금 이제 근데 <laughs> 설치할 유닛이 남았을까? 창병 하나 뽑아놓긴 했는데, 여기는 창병 차라리 프로스퍼즈 뚫렸으니까 창병 군대를 만들어줄게요. 창병 군대. 자, 카이로. 카이로는 뭘 올릴까? 야포탱크, 복엽기. 어... 자, 위인 한번 볼게요. 위인. 제독 다음에 여기가, 어, 기술자도 다, 다 나왔고. 야, 호주가 <laughs> 상인점 사십칠. 뭐 돌릴 게 없네. 은행이나 올려줄게요. 은행. 여기는 복엽기 하나 더 뽑고, 복엽기 총 세 대가 되죠. 세 대가 되면은 고급 비행이 뚫리고, 펠라 여기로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되면은 포위. 예, 일 대일로 보내고, 어, 자, 여기에서 쏘면은 이제 세 칸이죠. 하나, 둘, 세 칸. 그리고 이 전문 승무원 진급을 찍어서 이제 이동 후에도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주변에 숲이나 좀 제재해서 만들어주고, 얘는 여기서 휴식. 자, 공병이 무사히 그래 도착을 했어요. 여기다가 활주로를 지으면 신속한 배치 통합작전군.
목적 없이 싸움, 목적 없이 사는 법.
자, 둘 다 뚫렸고요. 우라늄 하나, 둘, 하나는 루르벨리가 깔고 앉은 것 같아요. 우라늄. 총 우라늄 세 개. 제트 전투기 한 대 왔고요. 펠라를 점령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 펠라가 점령하기는 좀 힘든 위치긴 합니다. 여기에도 주둔지 하나에 열로 안 가면 되긴 하는데 여기에도 주둔지 하나 있고, 일단 얘는 여기서 어... 방어를 하고 피가 깎이면 다음 턴에 약탈을 하겠습니다. 얘도 일단 이쪽으로 위치를 옮겨주고 피가 많이 깎이면 약탈을 하고요. 음... 미술관 의문병 하나 뽑고, 자, 아비도스에서 선교사 사도, 사도 하나 뽑겠습니다. 그래서 아이신 쪽으로 보내줄게요. 얘 여기서 그냥 대기를 하고, 아, 상당히 아프죠. 현대 전차까지 들어와서 주둔 방어력이 더 올랐습니다. 네, 더 올랐고요. 얘는 이거 구루 이런 거 밟아주고, 그나마 탱크가 보병보다는 맷집이 세가지고
알량한 용기 따, 알량한 용기 따, 벤저민 프랭클린.
보자. 그리고 전기 사략선 하나 더 나와서 전기가 뚫렸습니다. 자, 선단인 하나 만들어주고, 어, 핵분열. 냉전시대 이게 핵분열 기술을 연구해야 뚫리기 때문에 저거는 스파이로 뚫어야 됩니다. 스파이. 자, 이제 펠라를 공격을 할게요. 펠라. 일단 이단 비판. 주변의 종교를 감소를 시키고, 이거는 제재에서 하나.
음, 여기 점령하고, 어, 사실상 여기만 점령하도 대충 견제가 거의 되는데, 중국이 이제 일 등이 됐네요. 인도네시아도 과학력이 상당히 높고. 보자. 음, 이거는 메디나로 보낼게요. 메디나로 보내고요. 사도가 어디냐? 사도. 사제 순례자, 아, 자연경관? 여기 자연경관이 여기 있는데, 아, 저기 너무 멀죠? 영어는 그냥 가야겠네요. 아이신으로. 종교를 아예 없애는 거를 승급으로 받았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음, 여기서 대기를 하고. 야, 이거 죽겠는데? 자칫하면 이거 죽겠는데? 공병이 다다음 차에 나오거든요? 아, 의무병. 의무병을 하나 끼고 와야 될 것 같긴 한데. 네, 이거 위치는 바꾸겠습니다. 위치를 바꾸고, 이번 턴만 버티면은 이거 약탈해서 버틸 텐데, 피를 채워서 버틸 수 있으려나? 자, 이것도 메디나로 하나 보내겠습니다. 공항을 만들어줘야 돼가지고. 여기는 산업구역 인접보너스 사를 받으니까 산업구역 하나 만들고. 자, 벌목 하나. 사절이 또 상당히 많아요. 사절이 상당히 많은데 넣어줄 만한 곳은 없고. 자, 리스본에 여섯 개를 받겠습니다. 골드라도 많이 받게. 리스본에 사절 여섯 개를 받고. 음, 자, 아이신 하나. 요거는 카이로 하나 보낼게요. 카이로. 자, 그리고 정보원 획득. 핵융합이 아니라 핵분열이면 참 좋을 텐데.
<clears throat> 어, 다행히 죽지 않고 버텼네요. 자, 여기에서 약탈해서 한 차례 더 버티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의문병도 나오니까. <clears throat> 보자. 이거를 여기다 올려줄게요. 얘는 여기서 약탈해서 한 차례 더 버티고, 이렇게 버티고, 음, 자, 여기도 숲이 남았으니까 제재소 하나 만들어주겠습니다. 제재소. 자, 키시. 여기는 발전소 하나 올릴게요. 발전소. 음, 이거는 외부 교역로 하나 꽂아서 외부 교역로가 골드를 많이 주죠. 자, 인도네시아 수도에 하나 꽂겠습니다. 이것도 인도네시아 수도에 꽂고, 근데 지금 좀 걱정이 되는 게 벌써 중국이 달상륙 개시까지 쏘고 있고요. 지금 인도네시아도 여기에서 하나 쏘고 있거든요. 여기 비마 여기서 하나 쏘고 있는데, 음, 모든 유레카 다 받기 전에 게임이 <laughs> 실패, 네, 패배로 끝날 수도 있어서. 뭐냐 이거 합성자재. 스파이를 일단 많이 뽑아야 돼요. 스파이 많이 뽑아야 되고. 자, 길가메시가 현재 백구십일. 아직도 과학 생산력이 너무 높아서 전쟁을 그만두고 싶어도 그만두기가 힘들어요. 자, 일단 개종 하나 하고, 자, 얘도 여기서 방어. 의무병이 세 턴. 지금 게다가 인도네시아가 저랑 동맹이라, 어, 풀렸네. 자, 동맹이 풀렸어요. 동맹이 풀리긴 했는데 친구를 아직 받아주진 않고, 공동연구협정 하나를 완료를 해야 되거든요. 동맹을 맺어가지고 <clears throat> 이 화학을 뚫어야 되기 때문에 동맹을 다시 맺긴 맺어야 됩니다.
어. 음, 얘한테 좀 좋은 걸 줘볼까? 얘랑 관계가 오히려 인도네시아보다 더 좋거든요? 자, 일단 데 쏘고. 어... 의문병 치려나? 아, 창병 하나 더. 자, 일단 창병 군단 하나. <clears throat> 어... 자, 대공포, 대공유닛 하나 뽑겠습니다. 대공유닛 하나 뽑고요. 자, 선교사도 여기로 하나 보낼게요. 자, 이렇게 하고. 뭐가 여기 들이박았는데, 현대전차, 현대전차가 들이박았네요. 상당히 아프네. 그것도 그냥 현대전차가 아니라 현대전차 군대라서, 음, 보자. 피가 오십삼. 아, 저거한테 맞아 <laughs> 죽을 수도 있는데. 이걸 때려도 지금 흠집도 안 가거든요. 흠집도 안 가고요. 어, 네, 이거 방어를 한번 해볼게요. 방어를 해보고 얘를 공격을 하네요. 자, 그럼 제트 전투기 여기까지 나온 걸로 봐서 야포를 지금 끝날 것 같-, 같죠? 야포가 끊기면은 펠레를 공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음, 전투 유닛이 더 필요할 것 같긴 한데. <clears throat> 아, 일단 이건 도망갈게요. 도망가고요. 여기서 뭐 버텨야지 뭐. 일단 애들의 행동은 좀 보겠습니다. 어디로 이동하는지.
역시나 야포 군단을 공격을 하네요. 여기 안에서 탱크 현대전차 군대 이걸 좀 자를 수 있으면 잘라보고, 그리고 의무병 덕분에 피가 금방금방 찹니다. 한 이십오씩 찰 거예요. 이십오씩.
이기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면.
얘는 여기 안으로 빼주겠습니다. 빼주고 피를 채울게요. 피를 채우고 연구소 하나. 연구소 개발하려면은 화학을 뚫어야 되는데 지금 아직도 동맹을 제한 안 하고 있어요. 난 그래도 좀 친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음, 자, 선물도 주고, 자, 얘랑도 국경 개방 선물도 하나 주겠습니다. 자, 마란필에 질산칼륨 하나. 아, 아직도 친사 안 봐주네. <clears throat> 자, 대, 제 대중 종교가 됐기 때문에 이거 신앙의 옹호자 교리까지 받아서 여기에서 싸우면은 플러스 십의 전투력 버프를 받고 싸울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친구를 받아주고 얘도 친구로 받아주고요. 공동연구협정, 아니 동맹까지 일단 맺은 다음에, 자, 공동연구협정이 없네. 얘도 없네. 어, 얘는 있네요. 자, 얘는 동맹 맺고 공동연구협정 하나 가겠습니다. 스텔스. 오케이, 오케이. 방위협정, 방위협정까지 맺고, 이렇게 하면은 수메르랑 같이 싸워줄 겁니다. 얘는 요 안에서 쉬고, 얘도 그냥 여기 안에서 피나 채우겠습니다. 알아서 얘 들이박는데 자멸하게 냅두고요. <clears throat> 음, 자멸 안 하네? 얘는 어차피 여기 농장이 있어서 피가 정말 급하다 싶으면은 약탈로 한 타임 또 버티면 됩니다. 얘들은 의무병이 있으니까 피를 금방만 채우니까. 자, 그래 야만이 주둔지가 하나 생긴 소리. 이쪽 주변에는, 주변은 아닌 것 같은데 어디지? 뭐 요런 데 생긴 것 같습니다. 요런 데. 어... 자, 대공포 하나 더 뽑을게요. 자, 대공포 하나 더 뽑고, 얘는 피 좀 채운 다음에 한 턴만 더 피 채우고 펠라를 마무리 지으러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음, 자, 상인까지 나갔죠. 상인, 기술자 상인까지 나갔어요. 이 다음 과학자가 제발, 어, 좋은 그 뭐냐 원자시대의 모든 유닛에 유레카를 제공하는 그런 위인이 나오면 좋을 텐데 과연 나올지. 자, 일단 기술 훔치.